녹화 시작했어?
어.
이야, 뽑았죠, 결국엔? 아, 뽑았대. 결국에는 쟁취했죠?
아, 예, 이렇게 됐네.
오! 가디언 나왔어. 가디언 5마리. 이야, 감동적이다.
그건 잘 모르겠.
시리가 대답하네.
잘 모르겠다는데?
아이, 짜식이.
레전더리 하나라도 깨긴 하네.
그러니까 이게 에픽 수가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에픽 3마리였거든.
아, 이젠 못 주는구나.
와, 이 뭐야? 개센 것 같은데, 애들?
야, 순식간에 늘어나는데?
300.
바로 못 깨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이게 51라부터 벽이네.
아니, 보스도 없는데 이거 4배, 3배 해봤자 뭐 의미가 있나? 컨트롤 할 것도 없는데.
어?
대박이다. 와, 이게,
야, 동근아, 가디언 합쳐라.
어,
어?
가디언 3개 있어, 얘.
왜 합쳐?
나 못 주는데?
그니까.
못 주잖아. 이거거든.
아니, 어차피 곧 죽을 것 같아서.
맞아. 근데 좋았다.
그리고 뭐, 왕 깼으면 되지.
아, 근데 그것만, 아, 근데 송동구는 진짜 그것만 아니었으면 되는데 또 그거 뽑아가지고 4분의 4, 1을 했네?
어, 아, 아니, 그러네.
너 진짜 대단하다.
와, 그러네.
근데 나 가디언으로 운 다 썼어. 아까 가디언 5마리였잖아.
죽었다.
근데,
이야, 깔끔하다, 깔끔해.
너 졌어도 안 됐을 것 같다.
어,
오케이. 성불했다.
성불.
난 오늘밖에 안 했지만.
성불.
장성이 오니까 바로 되네.
역시 선영이보단 낫지?
<laughs>
선영아! 이게 차이야.
내가 보고 있지?
그거 캡처해서 올려줘야겠다. 아니, 그냥 그거 안 되고 그냥 깼다고만 해야겠다. 그러면 선영이가 거짓말 이지랄 할 거란 말이야.
아, 맞아. 지랄하지 마, 병신들아. 이러다가 이제 딱 유튜브 올라온 거 보면.
어, 이래, 니은 나 없으면 안 깬 거야. 막 이지랄 할 거란 말이야.
<laughs> 야, 아, 그래서 무조건 것 같은데? 안 돼. 선영이 약간 꺾여가지고 별로 미련 없을 수도 있어.
몽자랄?
얘 안 하고 싶어 하다.
<laughs>
야, 그래 5시엔 깼네.
결국 깬다, 결국.
아니, 찐막이었는데, 아유.
아, 역시 방제를 김세혁으로 하니까 되네.
그니까, 아, 결국 깼어. 아,
어, 그렇네.
그래.
김세혁 인정. 김세혁 인정.
개웃기네.
아, 성불 만족. 진짜.
어. 송동근 지휘관 끝났다.
이제, 나 진짜 이제 편하게, 편하게.
당분간 쉬어. 다음에 또 하나 찾아오자.
와, 5시다.
갈게.
그래,
고생했어, 얘들아.
수고했어.
그래, 자라.
수고했다. 와,
다음에 봐.
그래,
그래, 자라. 아, 대단하네. <laughs> 아우, 벌써 기분 좋구만.
간다.
그래, 자라. 나도 들어갈게.
그래요.
수고.